열다섯 살의 트로트 가수 오유진은 최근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인상적인 공연을 선보이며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음악계에서 놀라운 성장을 이루어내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달하며 오유진가 가진 재능과 함께 그녀의 내면적인 성숙함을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오유진의 무대, 그녀의 개인적인 이야기, 음악적 여정, 성장 가능성, 팬들과의 관계 등을 보다 깊이 있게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오유진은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진행된 생방송 공연에서 삼십 분 동안 폭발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약 이천 명의 관객들 앞에서 진행된 이 무대는 그녀의 뛰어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능력까지도 완벽하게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진정한 예술적 성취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무대에서 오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예술가로서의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그녀는 자신의 노래를 통해 관객들과 깊이 교감하며 단순한 감정 전달을 넘어 관객들이 그녀의 감정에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지 열다섯 살의 어린 나이라고 보기 어려울 만큼의 성숙한 감정 표현이었으며 이는 그녀의 무대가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오게 만든 요인이었습니다. 오유진은 이번 공연에서 단순히 음악적 재능만을 보여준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개인적인 고충과 아픔을 솔직하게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불면증과 우울증으로 고통받아왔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어린 나이에 겪은 심리적인 어려움은 오유진가 겪어온 성장 과정의 일부였으며 그녀는 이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특히 오유진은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깊은 상처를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부족했다고 느꼈던 그녀는 그로 인해 일상생활에서도 심리적 어려움을 겪었지만 팬들의 지지와 음악에 대한 열정 덕분에 점차 평범한 삶의 리듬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지 어린 가수로서의 모습이 아닌 자신의 내면적인 고통을 극복하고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진정한 인간적 성숙함을 보여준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오유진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음악을 통해 자신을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그녀가 가진 강한 열정과 끈기 덕분입니다. 그녀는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나누며 그로 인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비록 열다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이지만 그녀는 자신의 인생에서 겪은 어려움을 예술로 승화시키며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이 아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소녀의 성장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닌 그 안에 삶의 고통과 극복, 그리고 감정적인 성장이 담겨 있습니다. 오유진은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깊이 있는 감정을 표현하며 그 감정은 고스란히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전달됩니다. 오유진의 노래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는 예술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감정을 담아내며 그 감동은 관객들에게 진정성 있게 전달됩니다. 이번 케이비에스 뉴스에서의 특별 공연은 그녀의 음악적 기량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전문가들과 대중들은 오유진의 감성적인 보컬과 무대에서의 놀라운 성장을 칭찬하며 앞으로의 그녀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오유진의 성장 가능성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무대 뒤에는 그녀가 가진 성실함과 열정이 자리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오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무대를 진심으로 즐기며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합니다. 이는 오유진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오유진의 성장은 그녀를 지켜봐온 많은 전문가들에게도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양현석 와이지 회장은 오유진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의 성실함과 열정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의 미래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오유진의 귀여운 외모와 함께 감성적인 목소리, 그리고 진지하고 헌신적인 성격이 그녀를 국제 무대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인물로 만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양현석 회장은 오유진가 앞으로 트로트계의 중심 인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고 내다보며 그녀의 잠재력에 대해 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오유진의 성공 뒤에는 항상 그녀를 응원하는 팬들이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갑작스럽게 인기를 얻게 되면서 많은 압박감을 느꼈던 오유진은 팬들의 지지와 사랑 덕분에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큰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가 겪은 어려움을 이해하며 그녀의 노래에 담긴 감정을 더욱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이러한 강한 유대감은 오유진가 앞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무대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닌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진정성 있게 소통하며 그로 인해 더욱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오유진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면모에도 큰 감동을 받으며 그녀의 성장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양현석 회장은 오유진의 음악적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앞으로 국제적인 스타로 성장할 가능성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오유진의 뛰어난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녀가 지닌 독창성과 진지한 태도에 주목하며 이러한 자질들이 국제 무대에서 성공하기 위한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양현석 회장은 특히 오유진은 단순히 예쁜 외모와 뛰어난 목소리를 가진 가수가 아니라 진정으로 예술에 헌신하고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는 아티스트라고 평가했습니다. 양현석 회장은 오유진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 수 있는 충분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녀의 경력 발전을 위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강력한 투자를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했으며 그녀의 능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 국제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유진은 최근 자신의 음악 경력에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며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머물지 않고 댄스 음악 장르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음악적 다양성을 추구하고 자신의 예술적 범위를 넓히기 위한 중요한 시도로 평가됩니다. 오유진은 이 변화의 일환으로 보다 화려한 안무를 준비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댄스 음악은 기존의 트로트와는 전혀 다른 장르로 오유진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자 기회입니다. 그녀는 춤 연습에 열정을 쏟으며 완벽한 무대를 위해 끊임없이 연습하고 있으며 이러한 그녀의 노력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이번 변신은 그녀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머물지 않고 더 넓은 음악적 영역에서 활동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이러한 도전은 단순히 오유진의 음악적 확장을 넘어 그녀의 예술적 창의성과 열정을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유진은 이번 도전을 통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음악적 재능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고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유진은 데뷔 이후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겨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이 더욱 성장할 수 있었다고 여러 차례 언급한 바 있습니다.
오유진은 자신의 음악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팬들과 솔직하게 공유하며 팬들과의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유진은 팬들의 지지 덕분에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신감을 얻었다고 밝히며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 있는 태도와 끊임없는 도전에 감동받았으며 그녀가 더 큰 무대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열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오유진가 앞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오유진은 열다섯 살이라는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성숙한 음악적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음악을 통해 표현하며 그 감동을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 전달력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오유진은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을 음악에 녹여내며 팬들과 더욱 깊이 교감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자신이 겪은 어려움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그 과정에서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이러한 진솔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선 감동의 메시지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음악적 재능과 성실함은 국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녀가 국제 무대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에 대해 많은 이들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트로트 장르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이러한 능력은 그녀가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특히 양현석 회장은 오유진의 국제적인 잠재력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으며 그녀가 앞으로 세계 무대에서 더욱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오유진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가 지닌 외모와 성격까지도 국제 무대에서 통할 수 있는 중요한 자질로 평가하며 그녀의 경력을 확장하기 위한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오유진은 이제 막 시작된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음악으로 승화시키며 진정한 예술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끊임없는 도전과 변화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넓히고 있으며 팬들과의 강한 유대감을 바탕으로 더욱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오유진은 다양한 도전을 통해 성장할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국내를 넘어 국제 무대로 확장될 것입니다.
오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으며 오유진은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낼 것입니다. 오유진은 열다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계에서 단연 두각을 나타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녀의 컴백은 올해 케이팝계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에서도 가장 기대되는 행사 중 하나로 손꼽히며 그녀가 음악적 경력의 새로운 장을 열 준비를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화려한 무대 뒤에는 그녀가 겪고 있는 개인적인 어려움과 깊은 가족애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오유진의 컴백은 단순한 무대 복귀가 아닙니다. 그녀는 이번 컴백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한 음악성과 무대 연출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선보인 퍼포먼스는 기존의 트로트 장르를 뛰어넘는 창의성과 감정 전달력으로 채워져 팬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오유진은 그녀만의 독특한 음색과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며 트로트계에서 새로운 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무대 뒤에는 오유진가 겪고 있는 깊은 개인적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최근 그녀는 공연 중 피곤해 보이거나 집중력이 떨어진 모습을 보이며 팬들의 걱정을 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겪고 있는 부담에 대해 우려를 표했고 그녀의 건강을 염려했습니다. 이에 대해 오유진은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공개하며 팬들에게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최근 어머니가 심각한 병을 진단받았고 그로 인해 자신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어머니와 떨어져 아버지와 함께 살았지만 그녀는 어머니에 대한 깊은 애정을 여전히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오유진은 어머니의 치료비를 자발적으로 부담하며 어머니를 돌보는 모습을 보였고 이러한 행동은 팬들의 찬사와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오유진은 공연이나 연습으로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어머니를 돌보는 시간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커리어에 대한 부담과 대중의 기대 속에서도 가능한 모든 시간을 어머니와 함께 보내며 가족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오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술가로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가족을 아끼고 사랑하는 아이로서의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이러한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 이미 트로트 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자신의 가족을 돌보는 따뜻한 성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효도와 자애로운 마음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며 많은 이들에게 존경받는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최근 공연에서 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 다시 한번 관객들에게 활기를 되찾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피곤함을 떨쳐내고 이전보다 더욱 집중력과 역동성을 발휘하며 무대 위에서 빛났습니다. 오유진은 낙천적인 성격으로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을 지탱해준 가족 덕분에 모든 시련을 극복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오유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과 책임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가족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는 성숙한 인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적 경력을 더욱 발전시키고 트로트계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녀는 음악뿐만 아니라 가족을 사랑하고 돌보는 모습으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오유진의 이야기와 그녀가 보여준 가족에 대한 사랑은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어머니를 위해 보여준 효도와 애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는 그녀의 팬들에게도 존경과 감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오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계에서 성공적인 가수로 자리 잡은 것뿐만 아니라 가족을 향한 깊은 애정과 책임감을 지닌 성숙한 아이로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가족을 사랑하고 돌보는 따뜻한 마음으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도 그녀의 이러한 모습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오유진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녀가 만들어갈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가족을 아끼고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을 지닌 아티스트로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줄 것입니다.